37페이지 9번입니다. 자, 로그 2의 3을 a라고 하고 로그 5의 2를 b라고 할 때 로그 4의 45 또 똑같은 원리 거듭 제곱꼴로 바꿉니다. 로그 2의 제곱 저 5, 9, 45 5 곱하기 3의 제곱 2분의 1 앞으로 나가고 그러면 이제 2분의 1 앞으로 나간 상태. 그러면 로그 2의 5 곱하기 3의 제곱이거든. 그래서 괄호를 해줘야 돼. 괄호 해준 상태에서 얘 먼저 풀게. 그럼 2 로그 2의 3 더하기 로그 2의 5 따라왔어? 전개해 줍시다. 전개하면 저 2분의 1 로그 저 2의 3 더하기 로그 저 2의 5 2분의 1 붙이고 어? 이거 2분의 1 아닌데 2분의 1이랑 2랑 곱하기 가지고 2분의 1 날라갔어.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얘는 2분의 1에 로그 2의 5 되겠죠, 여기까지? 근데 로그 2의 3 순조로워. 얘 A야 A. 2분의 1 순조로워. 근데 로그 2의 5가 이상해. 로그 5의 2가 B거든. 그럼 로그 2의 5는 B분의 1이겠네. 이렇게 B분의 1일 거잖아.